성명서 발표를 하겠습니다. 박원순 서울시장 주민소환 투표 청구의 목적은 박원순 서울시장을 주민소환하여 재신임을 묻는 재투표였습니다. 그러나 현실적인 선거법의 제약으로 그 뜻을 이루지 못하였습니다. 우리는 건전한 사고를 가지고 있는 수많은 서울시민들의 호응을 받았습니다. 주민소환에 적극 참여해 주신 서울시민들께 참으로 죄송한 마음을 전합니다. 그동안 격려해 주시고 힘실어 주신 각계각층의 많은 분들께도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이번 주민소환을 마무리하면서 다음과 같은 입장을 정리하여 발표합니다. 첫째, 서울특별시 선거관리위원회에 요청합니다. 서울특별시 선거관리위원회가 기독당 서울시당의 주민소환 투표 청구 서명 요청 활동에 대해서 그동안 자세한 안내를 해주신 것에 대해서 먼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습니다. 또한 서울특별시의 주권도 서울시민에게 있습니다. 서울시민의 올바른 주권 행사를 위하여 다음 몇 가지 사항을 선거관리위원회에 요청합니다. 첫째, 자치구별 주민소환 투표 청구권자 총수의 백분의 십 이상, 주민소환 투표 청구자 총수의 천분의 십 이하의 범위 안에서 서명을 받아야 한다는 조항은 서울시 전체 구역에 골고루 나와야 민의를 제대로 반영한 것이라는 의미인 줄로 이해합니다. 그러나 이 과정에서 소수의 민의를 무시하는 것은 옳지 않다고 생각됩니다. 그러므로 소수의 민의를 무시하지 않기 위하여 자치구별 주민소환 투표 청구자 총수의 백분의 십 이상 나와야 한다는 조항은 삭제하는 것이 옳은 일인 줄로 압니다. 삭제하시기를 요청드립니다. 둘째, 서명 요청 활동 방법에 있어서 소환 청구인 서명부에 서명 또는 날인란에 자필로 성명을 적거나 손도장 또는 도장을 찍도록 하였지만 현실적으로 대부분 사인을 하는 것에 익숙하며 서명부 양식란에 성명을 쓰기 때문에 또다시 자필로 서명을 쓰라고 하는 것은 혼돈을 가져올 뿐입니다. 도장이나 손도장을 찍는 것보다 사인이 법적으로 통하며 익숙한 상황에서 사인한 것은 모두 무효라고 하는 것은 대한민국 정서와 법체계에 뒤지는 조항이라고 생각되어 이에 수정해 줄 것을 요청합니다. 서울시민의 민의를 제대로 반영하지 못하는 독소 조항이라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 서명 요청 활동의 제한 중에 주민 소환을 위한 주민의 의사 전달 방법에 있어서 소환 청구인 서명부를 제시하거나 구두로라고 제한한 것은 주민의 의사표현 방식의 다양성을 규제한 것으로 시민의 주권 행사에 심각한 방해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주민 소환의 목적조차 플랜카드로 의사표현을 못하게 하는 것은 지나친 규제라고 생각합니다. 최소한 주민 소환의 목적과 대상을 밝히는 플랜카드의 현수막 사용은 허락하는 것이 옳습니다. 이에 주민의 주권 행사를 위하여 플랜카드의 숫자를 제한하는 것은 모르나 주민소환의 목적과 대상을 밝히는 플랜카드 자체를 못하게 하는 것은 수정하여 선거법 규정에 넣어야 합니다. 이에 기독당 서울시당은 민의를 반영하는 풀뿌리 민주주의의 정착을 위하여 주민소환의 목적과 대상을 밝히는 현수막 게시를 위한 법 제정을 할 것을 요청합니다. 큰 둘째로 박원순 서울시장에게 요청합니다. 서울특별시 선거관리위원회가 제시한 관련법 규정에 따라 우리는 성실하게 주민소환 투표 청구 활동을 하였습니다. 마이크도 사용하지 못하게 하며 현수막을 통해 기본적 취지와 대상도 목적도 밝히지 못하게 하며 트윗, 밴드 등 에스엔에스 활동도 못하게 하며 철저히 통제한 가운데 우리는 최선을 다했습니다. 나눠주었던 서명부는 지금도 계속 모으고 있습니다. 범서울시장 주민소환 투표 청구위원회는 이와 같은 악조건 하에서 서명에 대하여 악조건 하에서의 서명에 대하여 서명부에 참여한 사람들의 숫자를 밝히는 것이 무의미하다는 것을 인식하였습니다. 따라서 기독당 서울시당과 범청위는 서명에 참여한 사람들의 숫자를 밝히지 않기로 하였습니다. 박원순 서울시장은 스스로 오판을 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내년 이천십육 년 유월 동성애 퀴어 축제라는 이름의 광란 집회를 또다시 허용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기독당 서울시당과 범청위는 동성애자들을 진정으로 이 사회의 일원으로 받아들입니다. 그러나 그들의 불행을 포장하여 미화하는 방법이 아니라 그들의 문제를 직시하고 올바로 다가가는 방식으로 나아가기를 바랍니다. 이천십오 년 십일월 이일 범서울시장 주민소환투표 청구위원회 대표 기독당 서울시당 위원장 김영일. 또 한 가지의 성명서를 하나 더 발표하고자 합니다. 이번에 성명서는 박근혜 대통령께 올리는 글입니다.
국가인권위원회를 해체하여 주시기를 요청합니다. 저출산 문제에 심각한 위기에 봉착한 대한민국은 출산율을 저하시키고 국민의 건강을 심각하게 해치는 에이즈 확산을 막기 위하여 동성애 확산을 막아야 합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대한민국 정부는 동성애를 조장하고 동성애를 통한 건전한 가정윤리와 생명윤리를 파괴하는 국가인권위원회를 해체하여야 합니다. 국가인권위원회법 제이 조 삼 항에는 합리적인 이유 없이 처벌해서는 안 되는 조건 중에 성별, 종교, 장애, 나이, 용모 등 여러 가지 항목 중에 비윤리적 성문화인 동성애를 지칭하는 성적 지향이라는 단어가 국민들 모르게 삽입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성적 지향이라는 조항 때문에 동방예의지국 대한민국에서 국가가 조직적으로 비윤리적인 성문화인 동성애를 마음껏 즐기도록 청소년들에게 가르치고 조장하는 일을 수없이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결과 초중고 학교에 사용하는 도덕교과서에 동성애가 정상이며 비윤리적이 아니라 모두가 존중해야 할 성문화로 기술되어 있습니다. 서울시, 경기도, 광주시, 전라북도 학생인권 조례에도 학교 내 동성애를 인정하고 동성애 청소년들이 동아리를 만들 경우에 학교가 이를 적극 지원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청소년들의 에이즈 확산의 증거를 보여주는 통계 자료는 이미 나와 있습니다. 정부는 그 원인이 어디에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질병관리본부에서 발표한 자료에 보면은 에이즈 관련, 에이즈에 감염되기 쉬운 취약 집단이 동성애자, 마약 사용자 등임을 밝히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산, 울산, 광명, 경남 주민인권조례에는 주민들의 혈세로 동성애자들이 마음껏 동성애를 즐길 수 있도록 지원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와 같은 사실은 우리 사회에 큰 충격을 던져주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서울시 박원순 서울시장도 서울시민인권훈장을 통해 동성애를 조장하려 했다는 의혹을 받고 있으며 성북구 김영배 구청장은 전국 최초로 동성애자 지원센터를 세우고 있는 실정입니다. 더욱이 놀라운 것은 지금 해산된 통합진보당 김재연 의원이 발의한 차별금지법에는 동성애를 반대할 경우 이 년 이하의 징역, 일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도록 되어 있었고, 새정치민주연합 지선미 의원은 군대 내에서 병사들끼리 마음껏 동성애를 즐기도록 허용하자는 말도 안 되는 균, 군형법 구십이 조 개정안을 합의하기도 발의하기도 하였습니다. 또한 해산되었던 통진당 그리고 정의당, 녹색당 등에서도 성정치위원회를 두고 조직적으로 동성애를 옹호 조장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어처구니 없는 행태는 잘못 만들어진 국가인권위법에 의해 일어난 것입니다. 우리 사회에는 인권이라는 미명 아래 서구의 타락한 성문화인 동성애가 국민들에게 무차별적으로 강요되고 있으며, 이를 반대할 경우 인권을 유린하는 범죄자로 만들고 있습니다. 건전한 시민들을 범죄자로 만들고 있는 것입니다. 만일 이를 방치한다면 우리 사회는 점점 성적 타락이 심화되어 서구와 같이 아내를, 아내를 서로 바꾸는 스와핑, 짐승과 성관계라는 수간, 모자간의 성관계, 근친상간 등 차마 입에 담을 수 없는 비윤리적인 일들이 벌어질 것입니다. 우리는 이와 같은 문제를 앓고 있는 국가인권위원회의 필요성에 대해서 근본적인 의문을 가지지 않을 수 없습니다. 첫째로, 국가인권위원회를 만든 동기가 국민적 합의가 아니었습니다. 지극히 정치적이고 정략적인 의도가 있었음을 의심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김대중 정부 시절 유엔의 권고와 많은 시민단체의 단체들의 여론을 받아들여 국가인권위원회를 설립하였습니다. 특이한 점은 왜 국제인권단체의 압력을 김대중 정부가 받아들여 국가기관으로부터 독립하였는가 하는 것입니다. 법무부 산하에 둘 수 있습니다. 입법, 사법, 행정의 삼권 분립 제도 아래 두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독립기관이 되므로 삼권, 삼권 분립 제도를 파괴하고 합리적인 자유민주주의 원칙에서 벗어나 여론을 호도하고 국론을 분열시키는 편향된 인권 논리로 끊임없이 내부 갈등을 유발하고 국력을 낭비하는 기관으로 의심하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둘째로, 국가인권위의 뒤를 이은 참여정부 시절 정부 안으로 차별행위 금지법을 제정 국회에 발의하였고, 국회는 그 정치적 권모술수를 알아, 알아차리지도 못한 채 제대로 검토도 없이 이 법을 일괄 처리하여 국가인권위법 개정을 통과시켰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서울시민이나 국민들께서 알고 싶으시면은 국회 사이트를 뒤져보면은 정보 공개할 수 있는 범위 안에서 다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날까지 국가인권위원회는 국론을 분열시키는 편향된 인권 논리를 계속 퍼뜨리고 확산시키고 있습니다. 셋째로, 그것도 모자라서 최근 입법 예고된 국가인권위법 개정안을 보면 국가인권위원들에게 면책특권을 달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오랜 역사의 전통에 따라 대한민국은 입법, 사법, 행정의 균형 잡힌 민주국가 기틀을 만들어 시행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권이라는 이름으로 옥상옥의 권력이 등장하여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뿌리채 흔들고 있다는 의혹을 떨쳐버릴 수가 없습니다. 존경하는 박근혜 대통령님, 이러한 국가인권위의 제도를 해체하여 주십시오. 대한민국의 국론을 분열시키는 주된 요인을 제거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통일된 한반도로 나아가기 위하여서는 국론 분열의 원인을 진단하고 해결해 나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새로운 제안을 드립니다. 대, 대통령님께 드리는 새로운 제안입니다. 시대적인 요청은 인권의 핵심을 생명윤리로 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국가인권위회를 해체하고 국민생명위원회를 총리실 산하에 두어 세계 일 차, 이 차 대전의 후유증이며 산업화 과정의 후유증인 생명경시 풍토를 해결하고 이것을 토대로 저출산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초중고 교과서에 건전한 가정과 생명윤리를 가르칠 수 있는 교과목을 신설하고 경제 논리에 함몰하여 경제성장의 동력을 오히려 상실하고 있는 정신적 가치의 후퇴를 막고 새로운 정신 문명을 일으키신다면 박근혜 대통령님께서는 경제 부흥과 함께 그 부흥을 지속할 수 있는 정신 문명을 일으킨 위대한 대통령으로 역사에 남으실 것입니다. 박근혜 대통령님, 소통의 정치를 내세우시며 정보 공개의 범위를 확대시키시며 대한민국의 새로운 평화 토대를 놓으시려고 노심초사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창조경제와 남북평화의 과제를 이루기 위하여서는 건전하고 행복한 가정과 생명윤리가 대한민국에 뿌리 내려야 하는 것입니다. 이천십오 년 십일월 이일 선한이웃 대표 기독당 서울시당 위원장 김영일.
소환 용지 좀 한 장.